피켓을 들고 국회의원 후보자가 나와서 선거운동을 하는 걸 처음 보니까 약간 당황스러운 얼굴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차들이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손을 흔들고 인사를 해야 돼서 바빴고 시간도 잘 가고 엄청 춥고 그렇습니다. 몇 번이에요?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나마 날씨가 풀리긴 했는데 산 밑에 있는 터널이라 여기는 어, 꽤 추워요. 발도 시립고 그렇습니다. 그러네 곧 봄이 오니까 파이팅 넘치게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그래서 여기 들었어? 아, 아. 차는 빨리 지나가죠. 짙은 선텐 해가지고 그 안이 안 보이는데 그래도 이 허망한 시간을 버티게 해주는 건 그 짧은 찰나에 박용진인지 알아보고 창문 내리고 손 흔들어주고 파이팅 외쳐주고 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. 예. 그런 시민들의 응원 덕분에 이 허망하고 추운 시간을 그래도 든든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대한민국 화이팅!